이 실험 문제지?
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눈썹 문신, 요 눈썹 문신 지금 하기 전입니다. 하기 전이고 조금 있다가 눈썹 문신 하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가까이서 한번 보세요.
아니, 기다리는 기한결.
이렇게 지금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이 정도고 나중에 눈썹 문신 해갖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제 눈썹 문신이 끝났습니다. 끝났고 요거 마취하는데 한 30분 걸리고, 그리고 눈썹 문신하는 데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. 양쪽 다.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면 모습, 그 다음 옆으로 요렇게 문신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요거 한 1주에서 2주 있으면 좀 자연스럽게 나온다네요. 지금은 뭐 짱구 비슷하게 그려 놓았는데 어떻습니까? 괜찮습니까? 예, 이렇게 나왔습니다.